성 밖에는 온통 적들이 깔렸다고 들었다.
전하, 속히 남한산성으로 옥체를 피하소서.
세자를 보내라고.
세자 저하를 볼모로 보내지 않으면 화친은 없을 것이라 하였사옵니다.
전하! 명길은 지금 세자 저하를 욕보이고 나아가 전하를 능멸하고 있사옵니다.
지금 세자 저하를 보내지 않으시면 저들이 더 큰 요구를 해올까 신은 그것이 두렵사옵니다.
정령 전하께서는 칸의 신하가 되시겠사옵니까?
전하, 만백성과 함께 죽음을 각오하지 마시옵소서.
나는 살고자 한다.
명길이 말하는 삶은 곧 죽음이옵니다.
그럼 그 어쩌란 것이냐?
하룻밤을 버티지 못하고 어찌 먼저 무릎을 꿇으려 하시옵니까?
조선의 백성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어떤 되었지. 지수의 대접이 군사들은 모두 죽일 수는 없습니다.
제발 공격을 멈추시오!
내가 이 일을 해내면 성안의 모두가 살 수 있다.
이 병자호란 동안 남한산성 안에 갇혀있는 그 신하와 왕과 그리고 민초들의 모습이 너무너무 생생하게 마치 제가 그곳에 있는 것처럼 묘사되어 있었어요. 또한 그 김상헌과 최명길이 인조를 앞에 두고 척화와 주화로 나뉘어서 논쟁을 벌이는 모습이, 그 말들이 너무너무 처절하면서도 또한 논리정연하면서도 철학을 담고 있었는데, 김훈 작가님의 또한 문장력이 너무 뭐라고 할까요? 그 말 속에 어떤 멋과 어떤 아름다움까지 느껴질 정도로 너무 그 대사들이 좋았어요. 그래서 그들의 논쟁을 정말 멋진 배우들의 입을 통해서 한번 다시 화면 위로 재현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들었습니다.
소설에 나오는 그 말들 대사로 바꾸실 때 어떻게 어떤 원칙으로?
제가 좋아하는 그런 대사들은 가능한 한 있는 그대로 살려가고 싶었고요. 그리고 사실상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고어 단어들도 context 상으로 크게 이해하는데 무리가 없다면 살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다만 이제 너무 한문이 많이 섞이거나 해서 반드시 이해가 되어야 하는데 이해가 되지 않는, 소설 속에서만 이해되는 그런 대사들은 그래도 말로 구어체로 조금 풀어서 관객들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바꾼 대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제가 읽었던 그 문장들의 아름다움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바꾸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제 메이킹 필름을 보니까 이제 겨울, 추운 겨울, 실제와 비슷한 추운 겨울에 찍었고, 뭐 그런 그 시대의 공기 뭐 이런 것까지 담으려고 노력을 하셨다고 그랬는데, 그 미술이나 뭐 이런 그 프로덕션 디자인 부분은 어떤 그 컨셉으로 설계를 하셨습니까?
최대한 좀 저희가 있는 장소들을 많이 활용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래서 실제로 남한산성 실제 그 역사 속의 공간에 가서 최대한 많이 촬영을 했습니다. 최대한 <laughs> 온열기들을 이용하지 않고 혹한의 추위를 그대로 느끼면서 그 안에서도 입김이 펄펄 뿜어져 나올 수 있는 그런 오픈 세트에서 촬영을 했고, 전반적인 컨셉이 무채색, 마치 동양화처럼 좀 채도가 떨어지는 색깔들을 이용하는 것이 원칙이어서 화려한 것들을 최대한 배제하고 좀 담담하고 수묵담채화 같은 느낌의 좀 무채색의 계열들을 많이 프로덕션 디자인에 활용을 했습니다. 이 인물들이 어떤 실제 인물들인가에 대해서 같이 자료를 드리고 많이 연구를 하고 제가 생각하는 이 실제 인물들의 모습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많이 나눴고요. 막 구체적으로 한 컷 한 컷 나누면서 대사별로 뭔가 따로 direction을 주지 않고 그때 마치 진짜로 그 상황이 벌어지는 듯한 느낌을 좀 더 현장감을 살리기 위해서 연극적인 방식을 많이 이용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잘 나왔다, 뭐 이런 장면이.
딱 두 개만 제가 욕심을 내서 꼽아보자면, 첫 번째는 병자호란에서 가장 남한산성에서 벌어진 가장 큰 전투인 북문 전투 시퀀스가 있습니다. 또 다른 장면으로는 이 두 배우가 김상헌과 최명길이 답서를 청나라 황제에게 보낼 것인가 말 것인가를 두고 벌이는 마지막 논쟁 장면이 있습니다.
관객분들한테 이 영화에 대해서 어떤 영화다?
예, 이 영화는 정말 오랜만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정통 사극이고요. 그리고 한국 역사에서 가장 아프고 슬픈 역사의 한 순간인 병자호란과 삼전도의 굴욕을 다룬 영화입니다. 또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한반도를 둘러싼 정세나 외세 상황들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지고 한번 비교해서 또 돌아가시면서 얘기거리를 많이 만들어 드릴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해서 인조가 청에게 쫓기고 이제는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서 남한산성에서로 피해신을 하고 거기에서 47일간을 있으면서 자기의 충신 최명길과 김상헌의 두 가지 다른 소신 사이에서 갈등하고 결국엔 청에게 항복을 하는 그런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그 배역 그의 몰입 연구는 어떻게 하셨는지?
배우들이 어떤 역할을 할 때 실제로 내가 그 캐릭터의 수긍을 100% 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인물에 젖어들려고 애를 쓰는 그런 과정들을 지나고 난 다음에 그 역할을 연기를 하는 게 보통인데, 저는 처음 책을 읽었을 때 정말 중간이었어요. 어쩌면 이 시나리오가 누군가 한 사람에게 감정이입이 돼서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가는 영화가 아니고 두 사람의 정말 다른 논리가 너무나 50대 50으로 정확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두 사람이 모두가 맞기 때문에 이것이 이 영화의 어쩌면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어쨌든 제가 해야 될 역할이 최명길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최명길의 입장과 생각과 논리를 최대한 나의 것으로 만들고 또 그 캐릭터에 젖어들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죠. 그리고 100분 이해가 되는 그런 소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 소설에도 나오고 역사 속에서도 그런 상황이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한 나라의 왕조차도 입김이 풀풀 나는 그런 임시 궁 안에서 반찬도 한두 가지만 놓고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열악한 상황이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겨울에 찍었는데 모든 방의 문들을 다 열어놓고 일부러 김이 보이게, 입김이 보이게 그렇게 촬영을 했었어요. 연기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입김이 더 많이 나는 게 오케이 컷으로 끝났을 정도로 입김의 양이 굉장히 중요했던 그런 촬영이었어요. 사실 병자호란의 그 어떤 정세와 상황이 지금의 우리 정세와 상황하고 너무나 맞닿아 있고, 사실 그 두 상황뿐만 아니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정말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때문에 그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어떤 상황들을 늘상 겪고 왔던 우리의 입장인 것 같아요.
이 영화가 어떤 답을 주거나 무언가를 제시하진 않지만 과거에 몇백 년 전에도 너무나 흡사하게 이런 상황이 있었다라는 거, 그런 어떤 과거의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무언가 지금의 상황을 좀 더 깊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영화는 기존의 사극과 달리 정통 사극을 이제 만들려고 이제 애를 썼고, 그러다 보니까 소설 속에 있는 다소 생경하고 어려운 단어들이 분명 나오긴 하지만 그런 단어와 말투가 저는 영화의 전체적인 분위기에 감정이입이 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연기를 했던 배우뿐만 아니라 영화를 보는 관객들도 아, 저 시대에 저랬었구나라는 생각을 영화 초반부부터 바로 빠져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전 좋은 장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시대의 그 분위기와 또 그 어떤 옛 말들에 대한 어떤 멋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남한산성에서 예조판서 김상헌 역할, 그러니까 뭐 역할을 설명한다면 결사항전을 주장하는 쪽 편에 서 있는 김상헌 대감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사실 감독이 시나리오를 보내는 배우에게 보내는 거는 사실 우리끼리는 러브레터라고 하는데 무엇보다 시나리오가 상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특징을 얘기한다면 사극이지만 사실 이 뭐 퓨전 사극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정말 정통 사극이라는 느낌이 물씬 났었고, 아, 이 한번 클래식하게 한번 붙어보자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 소설과의 뭐 소설의 장점, 그다음에 영화 했을 때 이제 영화만의 또 이제 매력.
일단 이 소설에 대한 저희들의 이제 그 예의는 그 작가님이 쓰신 그 인물에 대한 어떤 표현들, 그 글들, 그 옛말을 다 살리면서 했던 표현들이 이 한정적인 2시간 정도의 영상 안에서 어떻게 다 담아낼 수 있을까, 그 뉘앙스를. 그것이 저희들이 그 명작 소설에 대한 어떤 예의였고요. 다들 고개를 밑으로 숙이고 대본을 보는데 집중하는데 정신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 말들이 굉장히 함축적이고 굉장히 어려운 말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관객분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려고 굉장히 고생들 많이 했고, 둘 다 충신이고 나라를 위하는 마음도 있고 목숨을 걸고 자기의 의지를 굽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대립되는 얘기인데, 예, 이병헌 씨랑 아주 굉장히 좋은 앙상블을 이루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뭐 진지하고 정말 굉장히 집중하는 이런 모습들이 저는 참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네.
그 인물이 이제 척화파와 이제 그 끝까지 그 화친파 이렇게 있고 팽팽하게 대립을 할 텐데, 그 개인적으로 이제 김윤석 배우께서는
제가 김상헌 역할 결사항전 편에 들었기 때문에 제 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죠. 김상헌은 만약에 국경을 사이에 두고 뭐 서로 대립을 하고 또 뭐 교류를 하고 제안을 하고 이렇다면 모르겠지만 이미 쳐들어왔어요. 걔들이. 우리 집 안방에 쳐들어온 거죠. 저는 결사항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쳐들어온 놈을 대화로 풀 수는 없다. 이미 쳐들어왔는데 어떡할 거냐. 안 쳐들어오고 그냥 저쪽 국경 너머에서 야 우리 편 같이 하자 뭐 이렇게 한다면 합의를 볼 수는 있겠지만 이미 쳐들어온 이상 우리도 칼을 뽑을 수밖에 없다.
이 영화의 어떤 점들 보러 주안점을 두고 감상하셨으면 좋겠다.
남한산성 하면은 사실 삼전도 굴욕이라는 딱 한 문장으로 그냥 결정을 지어지는 패배의 역사라고 생각하는데, 이 남한산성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가지고 싸우고 다투고 목숨을 초개같이 버렸는지를 와서 직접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승리의 역사보다 패배의 역사가 얼마나 더 처절하게 재밌는지, 예, 또 많은 교훈을 주는지, 이 어마어마한 스펙타클한 이 영상미도 즐기시고요. 온 가족이 볼 수 있습니다. 꼭 놓치지 마십시오. 네.
죽음은 견딜 수 없고 치욕은 견딜 수 있사옵니다. 만백성과 함께 죽음을 각오하지 마시옵소서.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는 순간의 치욕을 참고 살아남아야 한다는 대의명분을 지키기보다는 실리를 추구하는 그런 이조판서로 나옵니다.
지금 세자저하를 보내지 않으시면 저들이 더 큰 요구를 해올까 신은 그것이 두렵사옵니다.
저 또한 최명길의 논리가 너무나 와닿았고 그런 마음으로 연기를 했죠.
조선의 백성들은 상헌의 말은 지극히 의로우나 상헌이 말하는 죽음으로서 삶을 지탱하지는 못할 것이옵니다.
최명길은 김상헌의 논리와 주장도 굉장히 존중해요. 감정이 최고조로 달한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최명길이 가진 좋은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먼저 삶이 있은 후에야 비로소 대의와 명분도 있는 것 아니옵니까?
최악의 선택을 피한 차선의 선택이기 때문에 인조보다도 더 가슴이 찢어지는 그런 감정의 상태는 최명길이 아니었을까라는.
신은 이제 만고의 역적이옵니다.
오랑캐에게 무릎을 꿇고 삶을 구걸하느니 사직을 위해 죽는 것이 신의 뜻이옵니다. 김상헌은 당시에 예조 판서로 바깥에서는 근왕병을 모으고 안에서는 다 힘을 합쳐서 청과 결사항전의 대결을 벌여야 한다라는 쪽이고,
세자저하를 오랑캐에게 바치려는 자들이 과연 누구의 신하이옵니까?
이 사람의 고든 절개와 이 사람의 고든 어떤 신념, 이런 것들이 인물을 창조하는 데 에너지가 되는 거죠.
명길은 전하를 앞세우고 적의 아가리 속으로 들어가려는 자이옵니다.
적의 아가리 속에도 분명 삶의 길은 있을 것이옵니다.
누가 옳고 그르다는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것은 의미의 전달이었어요. 그것이 팽팽하게 정말로 서로의 신념이 과연 누구의 편을 들어줘야 되는 것인지 모를 만큼의 그 김상헌은 47일간의 이 항전 속에서 가장 많은 변화를 일으키는 인물이고 가장 큰 깨달음을 얻는 인물입니다. 김상헌의 좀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나라의 군왕이 어찌 만 백성이 보는 앞에서 치욕스러운 삶을 구걸하려 하시옵니까?
성 밖에는 온통 적들이 깔렸다고 들었다.
전하, 속히 남한산성으로 옥체를 피하소서.
세자를 보내라고.
세자저하를 볼모로 보내지 않으면 화친은 없을 것이라 하였사옵니다.
전하, 명길은 지금 세자 저하를 욕보이고 나아가 전하를 능멸하고 있사옵니다.
지금 세자저하를 보내지 않으시면 저들이 더 큰 요구를 해올까 신은 그것이 두렵사옵니다.
정령 전하께서는 칸의 신하가 되시겠사옵니까?
전하, 만백성과 함께 죽음을 각오하지 마시옵소서.
나는 살고자 한다.
명길이 말하는 삶은 곧 죽음이옵니다.
그럼 그 어쩌란 것이냐?
하룻밤을 버티지 못하고 어찌 먼저 무릎을 꿇으려 하시옵니까?
조선의 백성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어떤 일도 했지. 지수인의 군사들을 모두 죽일 수는 없습니다.
제발 공격을 멈추시오!
내가 이 일을 해내면 성 안에 모두가 살 수 있다.